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저는 애들 집에 왔습니다. 아, 특별히 아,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하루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기적을 베푸는 그러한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빌립보서 사 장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랴. 예, 주께서 가까우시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리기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공정을 넘어서서 관용으로 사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세상 사람들은 법을 가지고 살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법을 가지고 사람을 괴롭히고 또 법의 잣대를 가지고 판단을 하고 또 법으로 또 올무로 사람을 갖다가 얽어놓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죠. 예, 법이 앞서는 교회는 차갑습니다. 그리고 또 행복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법을 넘어서서 관용을 베풀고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는 그러한 교회는 참 행복한 그러한 교회가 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세상에 흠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들 법의 잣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아마 대하신다면은 아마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존재할 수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관용을 베풀라는 것은 뭐냐? 내 마음에 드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내 눈밖에 난 사람에게도 관용을 베풀라는 거예요. 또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에게는 우리가 관용하기가 쉽죠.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를 핍박하고 심지어는 나를 미워하는 자, 그리고 나에게 손해를 끼친 자에게까지 특별히 관용을 베풀어야 됨을 성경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희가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 나은 게 뭐가 있느냐? 예? 이방인들도 예? 그렇게 하느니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의 삶에 보면은요, 예수 믿지 않은 이방인들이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보다도 더 예, 관용을 베푸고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방인들도 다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 특별히 자기 형제들, 자기 가족들에게만 문안을 하고 자기 가족들만 예, 받아들이고 그리고 남에게는 문을 닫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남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법의 잣대를 댄다면은 그게 어찌 예수 믿는 사람들이냐, 그렇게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한 게 있어야 된다. 더한 게. 믿지 않는 사람보다도 더한 게 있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그 더한 게 뭐냐? 여기 성경에서 관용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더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너희들이 누가 오리를 가자 하면은, 에? 십리를 가지고, 에? 속옷 달라, 겉옷 달라 그렇게 얘기하면 속옷, 겉옷까지 다 벗어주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더하라, 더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밑지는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밑지는 장사를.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아, 저건 분명히 밑지는 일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는 것이 바로 뭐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밑지는 장사를 하고 살아야 되느냐, 더 더하고 관용을 베푸고 살아야 되느냐. 오늘 여기 성경 본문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 하면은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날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가까우실, 주님이 재림하셔서 가까워오시는 그 날이 가까웠는데, 너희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뭐 그렇게 사람에 대해서 실망을 하고, 그리고 또 아둥바둥 살고 싸우고, 그리고 심지어는 뭐, 예? 원수까지 갚아가면서 법의 잣대를 대고 그렇게 살아가느냐. 주님이 곧 오실 날 가까웠다. 때가 가까웠다. 그러니 너희들 절대로 그렇게 악을 행하고 살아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의 뜻은 바로 뭐냐 하면은 주께서 가까이 계시리라 말이 뭐냐면 주님이 지금 내 곁에 가까이 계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그런 뜻도 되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이것은 바로 뭐냐면은 주님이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내 나와 가까이 계셔서, 내 곁에 계셔서 내가 속상하고 내가 힘들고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억울한 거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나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혼자 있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님이 나와 가까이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람보다도 플러스 알파가 아니라 뭐 이 온 우주가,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너그럽게 대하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루를 어떻게 살겠습니까? 아, 특별히 인간관계에 있어서 너무 그렇게 냉철하게 살지 마시길, 빡빡하게 살지 마세요. 에, 특별히 원수 갚으려고 그러지 마시고, 에, 주님이 곧 가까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또 우리와 가까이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공정을 넘어서서 세상 사람들에게 관용을 베푸는 그러한 삶, 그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 인간관계에 참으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주님 은혜 가운데서 그저 사람들에게 덕을 베푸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정으로 세상을 대하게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공정을 넘어서서 관용으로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세상에서 너무 아둥바둥 되면서 그리고 실랑이 하면서 그리고 사람 미워하며 살아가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언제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하신다. 그러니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내 행위를 항상 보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저 이 세상에서 아버지 하나님 억울한 일이 있고 또 힘든 일이 있더라도 인간관계에 절대로 실망하거나 그리고 실패하지 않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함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